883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건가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면을 10등분 했대요. 그러면 10등분 하면 10세타가 어떻게 돼요? 10세타가 2분의 파이가 되죠. 10세타입니다. 그러면 세타는요, 20분의 파이가 되네요. 이거부터 항상 먼저 구하세요. 10세타가 2분의 파이, 세타는 20분의 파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사인 세타, 이게 뭐냐면 P1, Q1이네요. 그래서 P1, Q1이죠. 요거. 그래서 사인 세타 이렇게 되고요. 사인 세타는 요 길이가 1이니까 1 사인 세타 P, 이게 P1, Q1이요. Q1의 제곱이요. P1이 어떻게 돼요? 1 사인 세타라서 그거의 전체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가 이렇게 되네요. 됐죠? 이렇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사인 9세타가 있고 10세타가 있죠. 그래서 사인 9세타가 있고 10세타 있는데 10세타는 여기 없네요. 그래서 9세타만 하면요, 사인 10세타가 2분의 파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10세타예요. 10세타 또 잘못 썼네요. 아까처럼요. 잠깐만요. 여기다 마저 고칩시다. 이렇게 되고요. 10세타가 되고요. 여기도 10세타가 되네요. 됐죠? 10세타, 10세타가 돼요. 10세타 마이너스 세타는요, 10세타가 2분의 파이라서 이게 이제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래서 여기 제곱이 돼서 요거랑 요거랑 합쳐져서 1이 돼요. 1. 그래서 1에서부터 4까지 그리고 6에서부터 9까지 한 게 여기 1이랑 요 9세타가 여기 1이 돼서 1이 4개고요. 가운데 있는 요거 5 있잖아요. 사인 4분의 파이죠. 그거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2분의 1이 돼요. 그래서 두 개 더하면 2분의 9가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제가 밑으로 내려드리겠습니다.